자, 오늘은 be동사 한번 해볼게. 음, 일단 영어 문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동사야. 동사가 있어야지 이거를 문장이라고 할 수 있거든. 그래서 동사라는 거는 이제 우리말로 하면 쉽게 말해서 다자로 끝나는 거지. 가다, 서다, 먹다, 자다 같은. 어. 자, 그런데 영어에서는 동사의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동사를 방금 얘기했던 뭐 가다, 서다, 먹다, 자다, 울다, 웃다처럼 뭐뭐를 하다라는 동사를 일반 동사라 그러고, 그리고 오늘 배울 be동사. 자, 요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고, 요거는 반드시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되지 두 개를 동시에 같이는 쓸 수가 없다. 자, 일단 뭐 동사할 때 동자는 움직일 동자야. 그래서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이지. 명사가 이름 명자라서 어, 어떤 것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라면 동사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 자, 그 중에서도 이제 be동사, 오늘 배울 be동사는 뜻이 뭐뭐이다 내지는 뭐뭐가 있다 요런 뜻이래. 일반 동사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뭐를 하다지, 가다, 서다 같은. 음. 자, 그래서 오늘 배울 be동사 뜻은 이다 내지는 있다라는 뜻. 자, 요거를 한번 배워볼게요, 오늘. 자, 일단 be동사 그러면 우리가 자주 보던 단어들이야. am, are, is. 음, 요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 요게 바로 be동사 현재 시제고 am, are, is는 그러니까 뜻이 이다 그리고 있다라는 뜻. 자, 그러면 세 개가 뜻이 똑같은데 어떨 때는 am 쓰고 어떨 때 are 쓰고 어떨 때는 is를 쓰나? 자, 요거를 우리가 판단을 할 때는 일단 어, 그 문장의 주어. 주어라는 거는 주인공 단어야. 말 그대로 나는, 너는, 그는처럼 누구누구는 하는 그 주어에 따라서 셋 중에 골라 쓰는데, 자, 주어가 만약에 I, 나는 이면은 am, are, is 중에서는 be동사 am 쓴대. Am을 쓰는 경우는 이게 끝이야. 주어가 I일 때만 am을 씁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경우들은 다 are 아니면 is 둘 중에 골라 써야 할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are 쓰는 경우는 주어가 여럿일 때 복수라고 해요. 여러 명, 여러 개. 음, 주어가 여럿일 때는 are 쓰고 주어가 한 명, 한 개, 단수일 때는 is를 쓴대. 자, 너는이라는 you라는 단어, 요거는 근데 너라는 한 명도 되지만 너희들이라는 여러 명도 돼. 그래서 you라는 단어는 be동사를 are 씁니다. 한 명이든 여러 명이든 you는 are 쓴다. 자, 그 다음에 he, 그는 한 명이죠. 남자 한 명이네. 그래서 is. 또 she, 그녀는 역시 is. It, 그것은 하나니까 is. 자, 그 다음에 they, they는 그들은 내지는 그것들은 어, 여러 명, 여러 개 복수네. 그래서 are 쓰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하는 we 역시 여러 명이죠. 그래서 are 쓰고. 자, I, you, he, she, it, they, we. 요거 일곱 개는 참고로 영어에서 너무너무 자주 쓰는 인칭 대명사 일곱 개라서 요거는 꼭 알아둬야 돼.
자, 어쨌든 어, 이 주인공들에 따라서 알맞은 be동사들을 한번 적어봤어. 그러니까 나는 뭐뭐이다, 너는 뭐뭐이다, 뭐 이런 뜻이겠다, 그지? 자, 우리 요런 인칭 대명사 더하기 be동사는 일단 줄였을 수도 있대. 어떻게 줄이냐 하면 be동사가 보니까 가만 보니까 첫 글자들이 요렇게 다 모음들이야. 그치? A 또는 I라는 모음인데 요 첫 글자인 모음 부분이 점으로 변하면 된대. 어떤 점이냐 하면 위에다가 붙이는 apostrophe, 음, 위점. 요걸로 딱 변하니까 어, I am 이라는 두 단어가 I'm 이라고 한 단어로 줄였을 수가 있었어. 자, 그러면 you are도 마찬가지겠다. 그지? you를 다 쓰고 첫 번째 나오는 a를 이렇게 점으로 변신. 그러면 re만 남아서 you're. He's도 마찬가지 he를 쓰고 I는 점이 되고 s만 붙어서 his. 자, 그래서 she is도 she's. 요 단어들은 참고로 줄였으면 요거는 한 단어가 되는 거야. 요거는 한 단어인 거다. 아까는 I, am 두 단어였다가. 자, 그래서 계속 줄여 써볼게. It is도 줄이면 it's. They are 줄이니까 어, they 쓰고 a가 점으로 변해서 they are. We are도 마찬가지. 그래서 we're. 요렇게 줄였을 수 있더라. be동사는. 자, 근데 우리나라 말에서는 사실은 동사에 해당하는 게 문장 제일 끝에 가지. 나는 어제 친구랑 공원에서 놀았다. 이러면 놀았다라는 동사가 제일 끝에 들어가는데 영어 문장은 우리 문장이랑 가장 다른 점이 그 단어의 순서, 말의 순서가 달라. 주인공 단어가 맨 앞에 오는 건 똑같거든. 나는, 너는 하는 주어는 맨 앞에 오는데 영어에서는 주인공이 되는 단어 바로 뒤에 일단 동사가 온대요. 주어 바로 다음에 동사가 온다라는 점. 이게 우리말과 가장 다른 어, 영어의 말의 순서다. 그러니까 나는 했으면은 그 다음에 놀았다. 음, 이렇게 동사를 먼저 말해. 놀았다 해놓고 어, 공원에서 친구들과 어제 이런 말들은 뒤에다 붙이는 거지. 그래서 나는 뭐뭐이다 해놓고 뒤에 학생, 켈리, 어, 뭐 줄리아 이런 식으로. 말의 순서가 이렇게 다르다라는 점. 주어 바로 다음에 동사. 아, 자, 그래서 be동사 am, are, is를 어떨 때 쓰는지 봤어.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일곱 개의 인칭 대명사 말고 그냥 일반 명사들. 뭐 the dog, 그 강아지는 이러면은 be동사를 뭘 쓸까요? 오, 요건 단수니까 is. 그렇지. 뭐 Amy and Jack. 에이미와 잭은 뭐뭐이다 할 거야. 이럴 때는 are 쓰겠지. 어, 주어가 복수잖아. 두 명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 알맞은 be동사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이제 뭐뭐이다라는 be동사 세 가지 am, are, is 주어에 따라서 각각 골라 쓸 수 있겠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be동사가 들어가는 문장을 부정하는 문장. 음, be동사의 부정문 한번 해볼게.
자, 이다라는 뜻인데 이거 부정을 하게 되면 아니다라는 뜻이 되겠네. 그치? 뭐뭐가 아니다 또는 어떤 상태가 아니다라는 뜻인데 요거 간단해요. 만드는 방법은 be동사가 있는 문장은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부정하는 문장이 된대. 자, 예를 들어서 I am a doctor. 어, 나는 의사입니다. 라는 문장을 써봤는데 요거를 부정하시오 이러면은 어, 여기 be동사 am 있잖아. 그치? 그래서 be동사인 am 바로 뒤에다가 뭘 써주자? Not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I am not a doctor. 이러면은 나는 의사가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be동사 am 또는 are 또는 is가 들어있는 문장의 부정은 be동사 바로 뒤에 not 붙이기. 자, 그래서 am not, are not, is not 이런 식으로 부정을 하면 되고 특히 이렇게 be동사 뒤에 not이 붙은 요것도 두 단어를 우리가 한 단어로 줄여 쓸 수가 있대요. 자, 요거는 줄이는 방법 어떻게 되냐면 not이 중간에 o라는 모음이 들어있죠. 자, 그래서 아까 전에 be동사도 우리가 주어랑 줄였었을 때 그 맨 앞에 있던 모음 여기 a랑 그치 음, 또는 I 같은 모음들이 점으로 윗점 apostrophe로 변한 것처럼 not도 마찬가지. Not은 중간에 있는 o가 그렇게 apostrophe로 변할 거래. 자, 그래서 are not 줄였으면은 어, are 그대로 다 쓰고 그 다음에 not에서 not에서 그게 n 점 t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aren't. 그러면 is not도 그렇게 줄였으면 is 뒤에 n 점 t. 그래서 isn't. 어, 그러면 am not도 줄이면 am 쓰고 n 점 t 이렇게 하나요? 아니요. 이렇게 줄이면 발음하기가 더 힘들잖아. M, amn't 뭐 이렇게 하면 더 어렵겠지. 미음과 니은 음, 동시에 소리 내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am not은 이렇게 줄여 쓰지 않습니다. 음. Are not과 is not만 aren't, isn't 이렇게 줄였으면 돼. 방법 되게 쉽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be동사 들어가는 문장, 물어보는 문장. 우리는 그거를 의문문이라고 한다. 어, be동사의 의문문. 그러니까 뭐뭐입니다 라는 문장을 뭐뭐입니까? 뭐뭐이니? 라고 물어보는 문장. 자, 영어 문장에서는 물어보는 문장, 즉 의문문의 가장 기본은 주어 다음에 동사라는 순서가 원래 영어 문장의 순서라고 했는데 이게 동사, 주어, 어, 요렇게 바뀌어야지 물어보는 문장이 된대. 영어 문장에서 의문문의 가장 기본은 동사, 주어라는 순서.
자, 그래서 be동사가 들어있는 문장은 방법이 되게 쉬워요. 진짜 주어랑 여기 있는 be동사랑 자리를 직접 바꾸면 된대. 자, you are a doctor. 당신은 의사입니다. 이거를 당신은 의사입니까? 물어보려면 음, 여기서 주어는 you 그리고 be동사 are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이거 두 개 자리를 직접 바꾸면 돼. 자, 그래서 you are 자리 바꿔서 are you a doctor? 이러면 묻는 문장. 당신은 의사입니까? 어, 물어보는 문장이 됐어. 자, 그러면 물어봤으니까 대답도 해야지. 그지? 자, 대답하는 방법. 당신은 의사입니까? 그러면 맞으면 yes 하겠죠. 자, 그런데 yes 그 다음 주어, 동사 보통 여기까지 대답을 해주는데 you라고 물었으면 대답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너는 의사니? 그러면 대답하는 사람은 그래, 나는 의사다 하겠지. 그래서 너는 이라고 물었으면 대답할 때는 나는 이라는 I로 받아주고 특히 지금처럼 be동사로 물었지. are 이라고 be동사로 물었으니까 대답도 역시 be동사로 해주기. 그런데 I일 때는 be동사 am 쓰잖아. 그래서 답은 yes, I am 하면 되겠네. 그지? Yes, I am. 음. 만약에 근데 의사가 아니야. 그러면 대답은 no, I am에서 끝나면 안 돼요. 영어에서는 no가 나오면 무조건 not까지 붙여줘야 돼. 그래서 I am은 줄여서 I'm 할 수 있고 뒤에 not까지 붙여서 no, I'm not. 음, 반드시 no일 때는 요거 좀 주의하자. 영어에서는 no, I am 이런 건 없어. no기 때문에 not까지 붙어줘야 돼. 방법이 되게 쉽네. 음. 자, 연습 한번 더 해볼게. 또 다른 문장으로. He is 음, sad. 그는 슬프다라고 한번 써봤어. 요거를 또 우리 물어보는 문장 의문문으로 한번 고쳐볼게. 음, 그는 슬프니 물어봅시다. 자, 주어는 he고 어, 여기 be동사 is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자? 둘의 자리를 바꾸자. 그래서 자리 바꾸니까 어떻게 돼요? 음. Is he sad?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는 슬픈가요? 그러면 대답은 어떻게 한다고? 음. Yes. 자, is he로 물었으니까 대답할 때도 역시 네, 그는 슬픕니다. 그래서 he 하고 is, is he를 다시 뒤집어 주면 된다. 그지? Yes, he is 또는 부정이면은 no, he is에서 끝나면 안 된다 그랬죠? 어, isn't. 요렇게 대답하면 돼. 하나만 더 해볼게. 자, 너의 엄마는 어, 키가 크시니? 이렇게 물어볼 거야. 자, 일단은 너의 엄마는 키가 크다부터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 너의 엄마니까 어, you는 너는이야. Your 해야지. 이게 바로 너의 mom, 엄마. 자, 너의 엄마는 is, 너의 엄마 한 명이니까 단수니까 is 쓰겠죠. Tall. 자, 너의 엄마는 키가 크다를 한번 적어봤어.
요거를 물어보는 문장으로 고치려면 자, 일단 이 문장에서는 주어가 your mom 이게 주어다, 그치? 그리고 be동사가 여기 있네, is. 그래서 이 둘을 어떻게 해야 돼? 이 둘을 자리를 바꿔야 된다. 자, 그래서 앞에는 is 쓰고 be동사 is가 앞에 왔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주어인 your mom 이렇게 와야지. 음. 자, 그래서 be동사랑 주어랑 자리 바꿔서 is your mom, 음, is가 이쪽으로 왔고 음. 그리고 뒤에는 tall 하고 물음표 달아주면 되지. 너희 엄마는 키가 크시니? 대답해볼까? 일단 맞으면 yes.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대답을 하기로 했는데 처음에는 your mom이라고 어, is your mom tall? 너희 엄마는 키 크시니? 했는데 대답을 할 때는 영어에서는 앞에서 한번 나왔던 그 명사를 다시 얘기할 때는 반드시 인칭 대명사 일곱 개 중에 하나로 받아준대. 아까 인칭 대명사 일곱 개 중요하다 그랬잖아. 이게 어, 영어 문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것들. 요거 일곱 개야. 자, 그러면 your mom, 너의 엄마, 나의 엄마는 이 중에서 뭐로 받아줄 수 있을까요? 음, 엄마는 여자고 지금 한 명이니까 그렇지. 그녀는 이라는 she로 받아줄 수 있겠네. 자, 그래서 대답할 때 Is your mom tall? 하면 대답은 yes, she로 받아주면 돼요. 그리고 be동사 is로 물었으니까 대답할 때도 역시 is. Yes, she is. 또는 아니면 no, she is에서 끝나면 안 된다 그랬지? Isn't. 그래, no일 때는 반드시 not을 붙여주기. 그래서 no, she isn't. 이런 식이야. 요게 바로 이제 be동사 들어가는 문장. 음, be동사의 뜻, 뭐뭐이다 라는 뜻이고 또는 뭐뭐가 있다 라는 뜻이고 주인공이 누구냐에 따라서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am, are, is를 이렇게 골라 쓰고 음, 특히 앞에 있는 인칭 대명사랑 be동사를 이런 식으로 줄였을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e동사가 들어가는 문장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 너무 간단하네. be동사의 부정문은 be동사 뒤에 그냥 뭘 붙이자? Not을 붙이자. 그래서 am not, are not, is not. 특히 are not 줄임말 aren't, is not의 줄임말 isn't 요렇게도 쓰더라. 자, 그 다음 be동사의 의문문. 음. 주어랑 be동사의 자리를 바꿔서 그지? 어, be동사 먼저 쓰고 주어를 뒤에 쓰면 되더라. 그래서 you are 물어볼 때는 are you, he is 물어볼 때 is he. 됐죠? 그래서 대답하는 방법까지 yes나 no로 대답할 때 인칭 대명사로 받아주기. 그래서 yes, he is 또는 yes, she is 이런 식. 됐지요? 요게 바로 be동사.